아, 윤석열 정권은 역사의 시계바늘을 어디까지 되돌리려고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서울의 봄을 군홧발로 짓밟은 군부조차도 하지 않았던 폭거가 자행되었습니다. 그것도 백주대낮에 국민들이 버젓이 보고 있는 가운데 말입니다. 또다시 대한민국은 국제사회에 부끄러움을 드러내었습니다. 잘못은 대통령이 하고 부끄러움은 언제까지 국민이, 국민의 몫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까? 강성희 의원의 입을 틀어 막은 것은 국민의 입을 틀어 막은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그것도 사지를 붙잡아 바깥으로 내동댕이 치듯이 하는 것은 국회의원을 떠나서 국민의 기본권을 유린한 것입니다. 정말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파탄 지경에 있습니다. 서민들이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성희 의원이 국정 쇄신하시고 그래야 국민이 행복해진다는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러한 요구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 육십 퍼센트 이상이 하고 있는 말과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지금 대통령은 즉각 국정 쇄신에 나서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김건희 특검 재의결 방해하지 마십시오. 이태원 특별법 거부권 행사하지 마십시오. 해병대 채상병 원점에서 다시 수사하셔야 합니다. 부사감세 하지 마시고 서민 경제 제대로 살펴야 합니다. 이러한 국정 쇄신의 출발점은 바로 대통령의 이번 사건에 대한 진심 어린 공개 사과와 이런 사태를 초래한 경호실장의 즉각 파면이 전제가 되고 출발점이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은 오늘 함께 해주신 시민사회단체와 야오당과 함께 이러한 요구가 관철 때까지 끝까지 연대해서 투쟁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